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홍보수석 이규현입니다. 공영방송의 독립성 강화를 위한 방송법 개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지금까지 공영방송 사장은 정치권이 암묵적으로 임명해왔습니다. 앞으로는 100인 이상의 국민추천위원회가 제안하는 후보 중에서 임명하게 됩니다. 여야 정치권이 100% 추천하던 KBS 이사 비율 역시 40%로 낮아집니다. 이에 따라 공영방송에 대한 정부와 정치권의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어 방송의 독립성과 시청자 주권이 획기적으로 강화됩니다. 고 이용마 MBC 기자는 공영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자고 제안한 바 있고, 이번 개정안 통과 이후 민주언론 시민연합 등 여러 시민사회 단체들이 비슷한 성명을 낸 바 있습니다. 이는 국민에게 공영방송을 돌려줘야 한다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물론 이번 방송법 통과로 공영방송을 둘러싼 모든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공영방송 지배구조의 제도화라는 오랜 숙원 과제가 풀렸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방송법 규칙 개정 등 후속 조치를 신중하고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쪽에서 안 하고 여기서 질문을 하시겠어요? 하세요, 그러면 하나. 네.
네, 미디어오늘의 장슬기입니다.
네.
그 EBS법도 사실 이제 8월 임시국회에서 통과가 예상되는데요. 두 가지만 짧게 여쭤볼게요. 그 KBS 사장은 지금 임명권자가 이제 대통령인데 EBS법 지금 올라간 거는 방통위로 지금 해놨더라고요. 임명권자를. 그래서 방통위에 이제 인사와 재정이 다 종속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방통위 개편안이 논의되고 있는데 사실 그럼 EBS 입장에서는 사장의 임명 기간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적어도 방통위 설치법 개정 이후에 좀 요 법에 대해서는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교육부 관련된 건데 교육부에서도 이사 추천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 교육부에서 이사가 내려오면 역시나 교육부에서도 그 인사와 재정을 EBS를 통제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좀 그 독립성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교육부 이사는 좀 배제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홍보수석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기본적으로 저 방송법 개정에 이재명 대통령의 기본적인 어떤 철학이 계십니다. 그거는 이제 국회의 입장을 존중해서 그리고 그 입장을 내시고 입장을 밝히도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을 갖고 있어서요. 저희가 그 지금 말씀하시는 구체적인 것들은 아마 입법 과정에서 또는 선행적으로 또는 후속적으로 조금 보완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거는 국회의원들의 뜻을 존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수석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좀 다른 건 질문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이제 조국 전 대표의 사면을 좀 공식적으로 요청을 하고 있는데 좀 대통령실은 어떤 방향으로 검토 중일지 궁금합니다. 당장 내일이 이제 사면심사위원회고 이제 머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요.
예, 오늘 저 브리핑 내용하고는 무관한 내용이라서 죄송하지만 다음에 의견을 밝히겠습니다. 네. 예, 또 없으시면은 이도록. 아, 그래요? 네네. 네. 또 질문 있으시면 얘기하시죠. 조금 후속 간담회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이번 건과 관련된 걸 좀 질문해 주십시오.
아, 네, 수석님, 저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이번에 통과된 개정안 부칙에 보면 3개월 이내에 이제 선임을 해야 된다라고 해석될 수 있는 조항이 있다, 이렇게 야당에서 해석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보도 전문 채널 같은 경우에는 민간 회사라서 이 부칙이 담겨 있는 이 개정안이 상법하고 좀 부딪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는 목소리가 이제 보도가 됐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여쭙고 싶습니다.
두 가지 질문이죠. 그러니까 3개월 내에 되는 부분이 있고, 사실 그 3개월 내에 이게 지금 방송법의 개정 취지가 반영되기 위해서는 사실 많은 것들이 좀 선행돼야 되고 또 서둘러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방송법 설치법 관련된 거 이런 부분들이 빨리 좀 후속 입법이 돼야 되는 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도 PP와 관련된 말씀하시는 거죠. 그 보도 PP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와 달리 좀 보도의 독립성 같은 것들이 굉장히 고도로 요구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지금 또 상법과 뭐 충돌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고려되지 않은 것은 아니고 입법 과정에서 의원님들이 충분히 검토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하시죠.
네, 수석님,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 그 방송법의 그 시청자위원회라든가 학회라든가 그 이사를 추천할 수 있는 단체에 관련해서 시행령에 위임하도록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거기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혹시 논의한 바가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왜냐하면 시행령으로 하게 되는 경우에 이재명 정부가 아닌 다른 정부가 들어섰을 때 좀 원래 의도와 다르게 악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입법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의하신 바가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요청을 하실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게 이제 방송법 개정안 그 자체에 보면 그래도 어쩌면 종사자 단체, 시청자위원회, 또 그 변호사니까 법학 쪽에, 법 쪽에 또 그다음에 언론계 이렇게 해서 좀 다양한 단체를 구성하도록 구체적으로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어떤 단체인지에 대한 것은 법에서, 모법에서 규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시행령과 시행규칙에서 그걸 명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후속 조치라는 것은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후속 조치라는 것은 바로 그런 어떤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사회의 학회, 변호사, 교육단체 뭐 이런 것들은 뭐로 해야 되는 건지, 또 예를 들면은 시청자 추천위원회, 그러니까 사장 추천위원회에 여론조사를 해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그런 여론조사 기관의 기준은 무엇인지, 또 편성위원회의 구체적인 어떤 그런 방식은 어떻게 돼야 하는 것이, 이런 것들은 전부 시행령 규칙에 의해서 규정돼야 될 사안으로 봅니다. 모법에 집어넣기는 너무 구체적인 사안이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어떤 시행규칙과 관련된 논의가 진행돼야 되는데 지금 좀 방통위가 아직은 1인 체제에 사실상 지금 심의하기가 어려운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빨리 해소를 해 나가야지만 됩니다. 그렇다고 해도 방통위가 기본적으로 손 놓고 있을 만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그 규칙에 관한 부분, 시행령 규칙과 관련된 부분들은 안은 좀 만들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방통위 내에서. 네, 네, 있습니까? 예. 자, 됐죠? 예, 오늘 그럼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여러분들 뭐 날씨도 궂은데 건강 조심하시고 수요 간담회, 목요 간담회가 아니고 수요 간담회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